소스는 어떠? 로제 소스가 두 개 습간 거거든요. <laughs> 아니 저기요, 좀 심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말이 좀 심하네. 레이너. 아나 샀다는데 내가 아나를 못해요. 첸을 먼저 고르는 게 어떨까요? 그쵸? 아니 할 거면 그래도 두 개 올려놓은 것 중에서 할 거면은 얘보다는 얘가 낫겠죠. 게임 소리가 안 들린다고요? 이 정도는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가로시 루시우? 작게 들려요? 더 키워 그러면. 남는 거 갈게요. 요한나 제이나.
성전의 부름을 따르겠습니다. 그대를 돕겠어요.
후사 치유사? 그럼 내가 이제 메인 딜을 골라야죠. 그러면 실전 적용을 해봅시다. 아까 막 내가 열심히 떠들었잖아. 그럼 지금 원거리 암살자 중에서 평타 유닛이 필요한데, 평타 유닛 중에서는 지금 쓸 수 한조는 근데 내가 못 쓰니까 제끼고, 줄진? 줄진도 가루시 상대로 괜찮긴 하거든요. 해머, 피닉스도 있고요. 아니면 운영을 좀 생각하면은 폴스도 있고.
근데 여기에서 이제 메이지를 뽑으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서 내가 메이지를 뽑으면 안 된다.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니. 명예.
포세이큰의 승리를.
한조 실바나스. 이런 피닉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알라라크를 하고 싶긴 한데 여기서 근딜을 섞으면은 이제 조합이 구색이 갖춰졌죠. 그럼 여기서는 투사를 선택해야 되는데 지금 말티엘이 안 된 상황에서 여기서 좋은 투사 임페리우스 정도? 임페리우스 아니면 데하카. 이렐은 조금 아플 것 같아요. 데하카.
변화할 시간이다.
빛나래가 운영 카드니까 하나 같이 가져가 주려면은 투사 중에선 데하카가 괜찮을 것 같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2tier만 돼도 뭘 뽑아야 되는지 좀 조합이 세워져요. 세워지기는. 내가 여기서 뭘 해야겠다. 한번 해봅시다. 실전 조합 아까 그 가르쳐 그 얘기한 거 실전으로 한번 적용을.
전투를 준비해라, 영웅들이야.
광자 집중 가야 돼요 이번 판. 제가 원래 이걸 잘 못 가긴 하는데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다. 5, 4, 3, 2, 1.
갑시다.
전투를 시작한다.
얘 왜 차단돼 있지? 이게 무슨 뭐 캔슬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오!
놈의 하수인들을 묘지로 보내라.
요한나가 죽었다. 어? 한조. <laughs> 한조 잡았다.
적을 처치했다.
캐피 잡아. 우리 여거 가야 되지 않냐? 우리가 라클이 빨라서 쟤네가 쫓아오려면은 좀 애 좀 먹어야 돼요. 한번 세이브 해주고. 빛나래가 잘해요.
저 좀 도와주세요.
이거를 근데 제이나가 안 맞으면.
특성을 선택해라. 곧 제단이 솟아오르리. 얘라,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어? 야, 이거 다 빠졌는데.
여기서 빨리 도망쳐야 돼.
어? 첸이 일단 저거 먹고요.
마침내 제단이 준비되었다.
데하카가 이쪽으로 캐스팅할 때 이걸 방해할 수 있지 않겠나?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여, 서둘러라. 탑의 포문을 열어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
이런 것 정도 내가 해줄 수 있거든? 내가 위에 간 게 잘못이었다.
땅은 내 것이다.
이러면
묘직이야.
일단 경험치.
내 땅에서 사라져라.
맞아. 이거 내 실수야.
한조 이거 먹고 있나 보다.
특성을 선택해라.
첸이 빨리 올라가줘야 되는데.
방어하세요.
이안케.
오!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친구요.
이제 곧 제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오, 살 떨려. 첸이 첸을 죽였다. 나 그래도 데미지 많이 입혔는데 저 정도면? 가로씨 나오는 거 조심.
제단을 차지해라. 나를 실망시키지 말고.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캐스팅은 다 됐고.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의 고통을.
요한나 왜 죽었지 갑자기? 그리고 데하카가 1특에 저걸 갔네? 저희 이제 W 활성화되는 동안 기보 쌓이는 거거든요? 아! 이거, 잡고 죽어. 잡았어, 잡았어.
학살이 끝났다. 학살의 시작.
우리도 10 찍히거든요?
다시 솟아오른다. 영웅들이야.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와, 대박 났어.
한조 궁 실패. 좋아요.
가라! 제단이 까마귀 군주의 발톱에 들어가선 안 된다.
이거 미드는 지킬 수 있을 것 같은데.
파멸을 맞이해라. 묘지기여.
아, 안돼. 끊겼어. 오! 오! 잠깐만.
모두를 이연키 죽었나?
그치. 아, 씨!
이런. <laughs>
한조 잡으면 되잖아.
아직 안 돼.
아니면 캐스팅 하든지.
할 일이 남았거든.
그치. 빛나래 지금 잘해요. 간다. 뒤 빠졌다. 뒤 빠졌자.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laughs> 아, 울겠다 한조 씨.
그래, 놈의 하수인들을 묘지로 보내라.
적당히 괴롭혀야지. 거기 가자고? 그러면 탱커가 앞에 있어야 되는데 지금 탱커가 없어요.
잘했네, 친구들.
빨리 오래잖아 지금.
특성을 선택해라.
어? 가로씨가 지금 던질 수 있는 게 없는데? 오!
잘했다.
아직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이연킬,
저건 뭐 첸이 알아서 하겠죠.
사면킬.
요하나 몸대라.
재단이 다시 솟아오른다. 한판 겠군. <laughs> 잘했다. 또 다른 탑이 내 명령을 따르는군.
조금 깨놓을 수 있을 때 이런 것도 깨놓으면 좋지 않을까? 지금 아직 여거 안 생겼죠? 이쪽으로 들어올 거 없고 얘네들이 줄 거야 아마.
제단이 준비됐다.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지금 좀 상황이 불리한 상황이 돼버렸기 때문에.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아니면 이때 첸을 또 놀려갈. 근데 이거 지켜야 되는데. 어우, 동력전화 끊겨가지고 죽을 뻔했네. 오예. 근데 요한나 체력이 없다.
영웅들이여, 핵 근처에 전장 중앙으로 이동할 수 있는 땅굴을 열었다.
내 영웅들에게 이 선물을 선사.
어? 야, 첸 살려라. 첸 시간차로 너무 많이 죽었는데?
준비해라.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시간차가 감당이 안 되는 저건데요? 아,
특성을 선택. 적들이 돌아오는군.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먹을게.
이번엔 깨닫는지 지켜보겠다.
일단 요거 주고 일단 두 개 줘야 되죠.
공격을 개시하라.
그래도 우리 5발 쌌어. 점수는 똑같아요.
조심해라. 탑을 잃었다.
이제 네 놈은 쓰러지리라.
어? 그렇게 한다고 될 수 있는 게 아닌데?
적을 처치.
얘네 지금 한타 잘못 걸었죠?
이연키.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우리가 또 깰 수 있겠다.
전 돌아옵니다. 맹세.
학살의 시작.
아, 저게 한조가 점프가 안 끊기네. 변이가 들어가면. 일단 소리방벽 뺐고.
이 답은 내 차지다. 그래, 그래. 제단이여, 솟아올라라.
아, 실바 아프긴 아프네요. 데아카가 이쪽으로 타고 오겠지? 이쪽 싸움 걸로 와야 돼요, 얘네들도. 근데 요한나가 체력이 없다.
제단을 차지하면 까마귀 군주에 큰 타격을 줄 수 있다. 너희 모두를 반대해. 까마귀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아,
학살이 끝났다. 그래, 놈의 하수인들을 묘지로 보내라.
그치. 와, 첸 세다, 첸 세다. 수동 구르기, 수동 구르기. 와, 실바 스택이요? 140? 높은 편이네요. 아, 우리 팀 잘해. 난 버스만 타면 되는 거였어.
이 용병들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요.
가로씨가 지금 너무 나만 보고 있어. <laughs>
이 용병들을 친구로 만들어야겠어.
알았어, 갈게요, 갈게요. 이거 먹고 아래 걸 또 미는 게?
제단이 다시 솟아나면 또 한판 붙겠군.
아, 미드를 밀자고? 오더 들어줍시다. 잠깐만, 근데 이거 깨고 둘 다 먹으면 게임 끝인데? 20대에서? 요거 먹고 요거 먹으면 끝이잖아.
이 세계에서 지배력이 커지고 있어.
얘네 무조건 싸워야 돼 지금.
일단 얘네 무조건 싸워야 돼. 20렙 한타인데 우리는 20 찍었는데 일단 요거 먹고,
제단을 차지해. 나를 실망시키지 말라.
일단 먹고.
그래, 이 영웅들이여, 탑들을 가동해라.
어? Oh yeah! 일로와 일로와 캐피 일로와.
잘했다.
오! 잠깐만. 우리 누구다 제이나가 죽어버렸네. 아, 이런 모르게 되는데?
파멸을 맞이해라.
위에 거 빨리 깨는 게 어때요?
움직여.
적들이 탑을 하나 빼앗아갔다.
이러면 비벼졌어요. <laughs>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적들이 탑을 차지하지 못하게 해라. 탑 하나를 차지했다.
그걸 먹자고? 근데 지금 싸움 걸리는 거 조심해야 돼요. 제이나 여기서 한조 궁 쓸 수도 있고. 얘네 안 끌려다니면 저거 이거 저 먹어야 되죠. 막아야 돼.
그래, 제단이여, 솟아올라라.
불사. 불사가 아니라 저불. 일단 요거 밀어넣고 요거 깨면은 미드 깨자고? 오케이. 어? 물정령을 여기서 썼다?
이 탑은 내 차지다.
이제 얘네 퇴로가 없어요.
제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 바로 너만이다.
Oh yeah.
적을 처치했다. 2연킬, 3연킬,
와, 요하나 궁 대박 났네. 잘 가시고.
4연킬, 5연킬.
<laughs> 한조 그렇게 괴롭히지 마라.
까마귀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형들 다들 잘하네. 버스 탔어. <laughs> 그래서 그
승리!
조합 있죠? 뭘 뽑아야 될까? 근데 빛나래 잘했어요. 이거는 빛나래가 MVP. 그러니까 조합을 내가 어떤 캐릭터를 해야 되나 우리가 제가 알려드렸고, 지금 유제 <laughs> 한번 풀면서 우리가 잘 해결을 했습니다. 네, 강의는 아까 끝났어요.